이제 북마케도니아로 출발. 앞에 또 우리 흰둥이 친구가 또 있네. 은둥이가. 태풍아, 여기 또 검둥이 있어.
응?
검둥이.
어.
어? 코소보에서 만난 검둥이. 와, 여기 코소보인데 알바니아 국기가 크게 펄럭이고 있네. 다 왔다, 국경. 금방 오네. 저게 북마케도니아 깃발인가 보네. 좀 특이하게 일, 일장기처럼 생겼어. 줄을 잘 서야지, 여기. 저기서 보험을 사갖고 다시 여권을 찾으러 오라고 하니까 여기 차를 주차하고 보험을 가입해서 여권을 찾으러 가야 되겠네. 어, 지금 국경 검문소에서 보험을 가입하고 가는 길인데, 와, 여기 십오 일짜리가 오십 유로, 우리 돈 칠만 원 정도 하네요. 여기가 제일 비싸다. 와, 어떻게 십오 일짜리가 칠만 원씩이나 하지? 어, 보험 갖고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보장금액이 큰가? 어, 하여튼 가입하고 지금은 이제 북마케도니아 수도 스코페로 가는 중입니다. 지금 들어온 나라가 이름이 어디? 북마케도니아.
북마케도니아.
도시 이름은 스코페.
스코페.
몇 번째 나라?
삼십오 번째 나라.
오, 할렐루야. 드디어 인터넷이 됩니다. 태풍아, 이제 인터넷 신호가 잡히기 시작했어.
진짜?
우리에게 한 줄기 희망이. 대박, 이제 확인해봐, 이제 되는가?
오, 되네.
돼, 진짜로?
어.
오케이. 어, 지금 북마케도니아 수도 스코페에서 거리가 지금 한 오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시내 중심가에서 지금 한 사, 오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곳인데도, 아, 이 도로 상태도 그렇고, 아, 이 길가 주변 상태를 보니까 이 지금 북마케도니아가 얼마나 좀 어려운 나라인지 딱 감이 딱 오네요, 지금. 와, 이 너무 발칸 국가 중에서도 정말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긴가?
응, 여기야. 여기는 이게 있지롱. 우리 피로를 풀어줄.
뭐? 우와.
여기가 스코페 재래시장이네, 재래시장. 어? 우리 아빠 호텔 잘 잡았네. 우리 호텔 바로 뒤가 이렇게 이래 재래시장이야. 응? 여기는 오스만 시대부터 이어져 오는 재래시장이라는데, 와, 다 보석 파는 데야, 다.
응. 응.
이 북마케도니아 경제가 별로 안 좋은데 여기는 다 관광객들 오는 데인가 봐.
내 포켓몬도 좀 많아.
그래? 와, 여기는 오스만 시대 재래시장이 아니라 다 보석상들이야, 보석상들. 종로 귀금속상가 아니야, 여기? 다 보석상가야. 태풍아. 야, 이런 거는 저 피라미드 유물에 있는 너무 노란 거 아니야, 색깔이? 순금인가? 어, 신기하다. 이 금이 싼가? 다 금이야.
한번 물어볼까?
여기도 쓰레기통을 이렇게 하는구나. 여기가 맛집이라니까.
이 집이야?
어, 어.
아빠 냄새 맡고 있어요?
음, 이건, 음, 이건, 이건 전통 요리래. 돼지고기하고, 어우, 치즈가, 어우, 치즈 칼로 썰어 먹어. 버섯하고, 이렇게 먹어. 음. 이게 돼지고기거든? 칼로 이렇게 썰어 먹어. 아우, 사진 한번 찍는다는데. 응? 썰어 먹어봐. 좀 뜨거워. 맛있다. 응? 맛있지? 여기 저녁 여기서 먹을까? 이 요리 잘하는 것 같은데. 역시 오래된 식당은 다 이유가 있어. 응? 응, 그렇지. 응.
와, 저게 시티 투어 버스인 줄 알았더니 그냥 일반 버스야. 일반 버스가 저렇게 다녀. 이 강이 스코페를 가로지르는 이 강이 바르다르 강이네. 바르다르, 바르다르 강.
발음 잘 안 되지.
저게 북마케도니아 외교부 건물. 여기는 난파선. 여기는 작은 호씨. 가자. 찐찐이야.
아빠 이거 못생. <laughs> 우리 아빠 잘생겼다, 야.
여기가 마케도니아 스퀘어래. 어? 여기가 딱 시의 중심이구만. 중앙광장. 딱 봐도 그 위인. 저기 알렉산더 대왕인가? 아니겠지? 동상이 있고 여기서 마더 테레사 그 박물관까지 바로 또 이어져 있네. 스코페가 확실히 코소보나 이런 데보다는 볼 게 많네. 이게 마케도니아 광장. 와, 딱 중앙 광장 아주 동상들이, 와, 이게 무슨 의미인지 사자들이 그냥. 이분이 여기서 태어나셨대. 북마케도니아 여기서 태어나신 분인데 옷도 맨날 항상 낡은 옷만 입고 돈이 생기면 다 어렵고 힘들고 굶고 이런 사람 도와주시다가 돌아가신 분이야. 그래서 지금 그분이 어떻게 사셨는가 하고 지금 보러 가는 거야. 이분이야, 이분. 이분이 여기서 이 나라에서 태어나가지고 열여덟 살 때 영국으로 가신 거야, 영국으로.
열여덟 살에?
어, 열여덟 살 영국으로 가셔가지고 거기서 그 성당에서 이런 수녀님 되신 거야, 수녀님이. 여기 나오지, 수녀님. 응? 수녀님이 되셔가지고 계시다가 인도로 갔어, 인도.
인도?
음. 이게 그 옛날에는 잘 못 먹고 아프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그 나라가 있거든, 인도라고. 거기 가셔서 아프고 막 이런 사람들 도와주시면서 사신 거야, 돌아가실 때까지. 그래서 돈이 생기면 그 돈을 아껴가지고 다 못 먹고 그런 사람들 위해서 베풀어주고 그렇게 사시다가 이렇게 할머니 되셔가지고 돌아가신 거야. 그래서 요분을 마더 테레사라고 해.
누가 보낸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니요, 이분이, 이분이 자기가 본인이 그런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싶으셔가지고 가신 거야. 알았지?
응.
저봐, 아픈 애기 안고 있지? 어? 이렇게 아픈 애, 아픈 애기들하고 이런 사람들 밥 못 먹고 어디 아프고 하는 애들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그분들을 위해서만 사시다가 돌아가신 거야. 얼마나 훌륭해, 그지? 태풍이도 그렇게 살아야 되겠지? 그지?
응.
아빠 거 맛있는 거 막 뺏어 먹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지?
나 아빠가 내 거 먼저 뺏어 먹었단다.
응?
Isuse veruvam vo tebe, Isuse veruvam vo tebe, Isuse veruvam vo tebe, Isuse veruvam vo tebe, Isuse veruvam vo tebe. 저기 마케도니아 저기래, 요새래, 요새. 저 꼭대기 올라가서 경치가 그렇게 잘 보인단다. 어? 그렇게 경치 잘 보인다는데, 응? 젤라또 사달라고 지금, 응? 젤라또 찾아서 지금 스코페 시내를 다 돌아다니고 있네 지금. 갑시다, 얼른 갑시다. 드디어 찾았다. 와, 근데 여기 젤라또가 되게 맛있게 생겼어. 그지?
귤 아이스크림 있는데?
어, 그거 먹으려면 먹고. 어, 골라 니가.
여러 개 있네.
또 딸기?
딸기 먹을까? 일단 지금 지금 보고 있어.
맛있어?
응.
여기가 더 맛있어?
응.
어제 먹었던 데하고 이런 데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응.
아유, 맛있게 먹네. 한 입 그냥 확 그냥 깨물어 먹고 싶네 그냥. <laughs> 가자, 일로와. 이리 와. 야옹이. 와, 그 예쁜 거 되게 많이 판다.
아야야야. 내 머리, 내 머리.
가만히 있어봐.
내 머리, 내 머리.
아니, 머리 왜 떠가지고 이게. 여기 좁으니까 아빠 다리를 못 들었으니까. 아, 가만히 있어, 오지마. 한쪽이 꼭 들어서 한쪽 자르다 보면 계속 점점 짧아지잖아. 그러다 보면 대머리 되는 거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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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파. 그걸 좀 털어줘.
응.
아야야야, 내 머리.
아유, 한번 볼게.
네.
괜찮잖아.
괜찮지, 괜찮지. 봐봐. 잘 잘랐잖아, 아빠.
그러니까 이제 끝나.
빨리 가, 가, 가. 가만 있어봐. 아빠가 지금
하지 마. 나 그러다 내 머리 돼. 아야.
왜 이렇게 가위가 안 되냐?
아, 아이, 잘못한 것 같아.
아니야, 지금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잘랐어.
화장실.
다 된 것 같아. 아빠 옆에다 숯불 붙여가지고 다 구운 거야, 이거.
아빠가?
음.
과연?
맛있어, 어때? 이게 비계인데 좀 질겨.
응.
아빠는 하필, 하필 집어도 비계인 걸 집어가지고 내일 아침까지 식겠네. 맛있어?
응.
응. 김치요. 마지막 김치.
근데 진짜 아빠가 했어?
응. 농담이야. 응. 고기 이거 감자튀김 먹고 이거 뭐 먹고 우리 아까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빵도 좀 먹고. 아무튼 뭐 귀여운 양이야, 양.
맛있다며, 양식.
귀여운 양 그 주방장 따라서 들어가더라고. 매 하고. <laughs> 어떻게 그걸 웃으면서 먹을 수가 있어?
아빠는, 아빠는.
응? 아빠 눈물 지금 흐르는 거 안 보여? 이거 우리 양고기 준다고 해서 아빠 잘 모르니까 어디 악어고기 갖다 준 거 아니지? 질긴 악어고기. 이거 조그맣게 뭐, 어?
악어 먹어봤어? 악어 먹어봤어?
브라질 가면 악어로 치킨을 주문하면 악어를 줘, 악어. 악어로 치킨을 튀겨줘. 나중에 우리 악어, 악어고기도 먹으러 갈 거야, 브라질에.
지금 먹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아빠 맨날, 맨날 말했지, 브라질 닭다리. 브라질 닭이 닭다리 이만해.
여기 이만해.
이건 아기 브라질 닭다리. 싸운 건 그래도 괜찮을 거. 서양 사람들이 칼로 이렇게 해서 썰면 조금 조금 해도 먹잖아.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야. <laughs> 질겨가지고. 한국 사람들도 소고기집 가면 막 고기 이렇게 썰 먹잖아, 이렇게. 특히 할머니 고기 이만하게 해가지고. 응? 그리고 우리 아까 저거, 저거 스파, 스파 할 때 네가 커튼 치자고 했잖아.
응. 응?
네가 커튼 치자고 했잖아.
응.
커튼 치면 큰일 날 뻔했어.
뭐?
커튼 치자고 했잖아, 바깥에.
응.
밖에 나가보니까 엄청 잘 보여. <laughs> 우리 다 나올 뻔했어, 커튼 치면.
이거?
저 우리 저 욕조 앞에 네가 커튼 치자고 했잖아.
응, 저거.
밖에서 방 봤더니 다 보여. 커튼 치면 다 나올 뻔했어, 우리.
어디에 커튼 안 쳤어? 어.
아니, 네가 아까 저, 저거 할 때 커튼 바깥에 치고 밖에 보고, 보면서 하자며.
어.
바깥에 저 커튼 위에 올렸으면 바깥에 다 보였다고.
<laughs>
큰일 날 뻔했어. 뭘 봐봐. 머리 예쁘네.
어디 미용실 갔다 왔어? 응?
이게?
응.